이천이십오 년 현 시점 가장 가성비 좋은 스마트폰 베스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기준 진짜 가성비 미친 스마트폰 베스트 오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스펙만 비교하는 게 아니라 실구매가 기준으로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모델만 골랐습니다. 지금 사면 손해 안 보는 모델 바로 시작합니다. 일 위 Z 플립 칠. 지금 Z 플립 칠 가격 말도 안 됩니다. 엘지유 번호 이동과 기변 기준 출고가 백사십팔만 오천 원, 여기서 공시지원금 육십만 원, 매장 지원금 오십만 원, 결과적으로 삼십만 원대 구매. 폴더블인데 삼십만 원대, 이건 진짜 혜자입니다. 스펙도 좋아요. 육 점 구 인치 백이십 헤르츠 폴더블 에이엠오엘이디, 오십 엠피 메인 카메라, 최신 에이피 성능, 감성 휴대성 가격. 지금이 Z 플립 칠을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위 갤럭시 에스 이십오. 두 번째는 에스 이십오입니다. 이 모델도 가격 미쳤습니다. 엘지유 번호 이동 기준 출고가 백십일만 오천 원, 공시지원금 오십만 원, 매장 지원금 오십만 원, 실구매가 십만 원대, 최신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탑재, 육 점 이 인치 백이십 헤르츠 에이엠오엘이디, 카메라 안정적, 최신인데 싸야 한다. 그 조건이면 에스 이십오가 정답입니다. 삼 위 갤럭시 에스 이십사 에프이. 세 번째는 에스 이십사 에프이. 이건 말 그대로 가성비 끝판왕입니다. 엘지유 번호 이동 기준 출고가 구십사만 육천 원, 공시지원금 오십만 원, 매장 지원금 삼십오만 원, 실구매가 십만 원 이하, 육 점 칠 인치 대화면, 오십 엠피 메인 카메라, 중고급형에서 가장 안정적인 모델, 유튜브, 게임, 사진 다 잘 돌아갑니다. 사 위 갤럭시 에스 이십사 오백십이 지비. 네 번째는 에스 이십사 오백십이 기가, 오백십이 기가 모델 중 가성비 최강입니다. 출고가 백삼십구만 칠천 원, 공시지원금 육십만 원, 매장 지원금 오십만 원, 실구매가 이십만 원대, 대화면 좋아하고 저장 용량 넉넉해야 하고 플래그십 느낌도 원한다. 그럼 에스 이십사가 가장 합리적입니다. 오 위 아이폰 십칠 이백오십육 지비. 다섯 번째는 아이폰 십칠, 엘지유와 케이티 번호 이동 기준 출고가 백이십팔만 칠천 원, 공시지원금 사십오만 원, 매장 지원금 사십만 원, 실구매가 사십만 원대. 중요한 포인트, 출시 당시 공시지원금은 이십만 원대였습니다. 지금은 사십오만 원까지 상승. 아이폰을 가장 싸게 사고 싶으면 아이폰 십칠이 지금 정답입니다. 총정리. 오늘 모델 다섯 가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면 폴더블 최저가 Z 플립 칠, 최신 플래그십 최저가 에스 이십오, 대화면 가성비 에스 이십사 에프이, 대용량 플래그십 감성 에스 이십사 오백십이 지비, 아이폰 최저가 아이폰 십칠. 가격은 매일 변동됩니다. 재고도 계속 바뀌고요. 정확한 실시간 가격은 인천 휴대폰 성지로 문의주세요. 엔딩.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실구매가 기준으로 가장 정확한 정보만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